1, 2, 3, come on!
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행복도시 최고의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나성동 주상복합단지죠. 우리 2단지 리더스포레 찾아왔습니다.
실내에서 찍은 건가 봐요.
한두리대교, 나성동 어반상가, 도시상징까지 다 보여지네요.
하늘빛 참 이쁘네요. 세종 리더스포레 현관 입구 신발장이네요.
네, 이렇게 거울도 지금 한쪽에는 들어가 있어서 또 체크하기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이렇게 한쪽에는 문 내 쪽으로 들어갔네요.
신발을 좀 많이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 모습도 한번 볼까요?
그러네요. 이쪽도 신발장이네요.
네.
네. 아우, 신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겠습니다. 네, 여기 우산 꽂는 공간도 있고요.
네. 장기 거주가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물론 여러 가지 장점 중에서, 그죠?
네, 이사 자주 안 하셔도 되고.
네, 주인분이 최소 6년은 보장한다 그러시니까 2년 뒤에 5%만 올리면 되는 거죠?
네. 아우. 네, 저 한쪽 끝에는 이렇게 우리 콘솔 같은 거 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좀 공간이 있어서.
네.
네, 우리 포베이 구조 84A 타입. 우리 리더스포레 2021년 6월 달에 첫 입주를 했거든요.
창문에서 보는 바깥 풍경 참 이뻐요.
저희가 저녁 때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바깥이 아주 오묘한 빛깔을 내면서 너무 멋집니다.
네. 붙박이장 들어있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네요.
포인트 벽지도 아주 예쁘죠?
네, 초록빛하고 바깥에 노을빛하고 참 어울려요.
<laughs> 그러게 우리가 낮에 찍다가 이렇게 밤에 또 찍으니까, 저녁 때 찍으니까 느낌이 아주 많이 다릅니다.
분위기가 또, 예. 네.
네, 여기 측면 쪽에도 이렇게 거울도 보여지고요.
거울 뒤편으로도 수납될 수 있고요.
아, 그러게요. 우리 종류별로 이렇게 잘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첫 번째 방 살펴보았고요.
입지 청소도 된 곳이죠.
엄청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네, 우리 84A 타입 60세대인데요. 우리 202동, 203동 전망 좋은 동에 위치합니다.
네, 포레 2단지에서 보는 저녁 풍경 멋지네요.
네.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도 1.66대로 아주 넉넉해요.
네.
그리고 여기 세대 같은 경우는요, 이제 에어컨이 풀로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천장 보십시오.
오, 들어있네요. <laughs>
네, 시스템 에어컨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천장에 딱 붙어 있으니까 깔끔한 느낌 나고요.
공간 활용도도 좋잖아요.
네.
네.
요즘 유난히 에어컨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잘 안 들고 다니시려니까 하니까.
<laughs> 노을빛 너무 멋집니다.
네.
그래서 공간도 넉넉해서 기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우리 가구들 배치도 좋고요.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작은 방 맞은편 쪽으로 화장실 들어가 있네요.
네, 공용욕실입니다.
등들이 또 천장에 딱 붙어 있으니까 천장이 전반적으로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수건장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거울장.
네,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거실 쪽, 주방 쪽 한번 나가볼까요?
네, 우리 거실에서 보여지는 저 아주 아름다운 색깔 한번 보십시오.
네.
<laughs>
처음에 저희가 찍어드린 그게 여기서 본 거죠?
그럼요. 네네. 그래서 거실에서 보여지는 요 전경들이 아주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도시상징광장 같은 경우는 우리 국내 최대 규모의 미디어 큐브라든지 한글 분수, 썬큰 광장, 거울 분수 이런 구간별 다양한 테마로 해서 즐길 거리가 조성이 되잖아요.
네.
네, 그 일부는 이제 지금 오픈이 되어져 있습니다.
나성동이 나날이 발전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사람도 북적북적거리고 장도 막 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요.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활기차 보입니다.
네.
네. 여기 지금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넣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우리 소유주분이 우리 싱크대 상판 이런 것도 아주 잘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저기에 일단 여기부터 먼저 볼까요?
여기, 네.
여기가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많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런 공간들이 있으면 자질구레한 집 넣기도 좋고 집이 훨씬 좀 깔끔한 느낌도 나고.
그렇죠.
아, 저 상판이 뭔가 반짝반짝하네요.
예.
코팅한 듯한 느낌 나네요.
예, 프리미엄 나노 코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다른 세대에서 봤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네. 네, 코팅되어 있으니까 한번 쓱 닦아버리면 깔끔하겠네요.
반질반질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스며들고 이런 것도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주방 TV 보시고요. 여기 우리 주방창도 위까지 좀 넉넉하고요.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도.
주방창에서도 한번 야경 한번 볼까요?
네.
문을 열고,
오,
<laughs> 저쪽에 뭐 호수공원 다 보이죠?
우리가 언제 세종시 야경을 곳곳에서 한번 찍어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한번 우리가 또 한번 해봅시다.
네.
<laughs>
굳이 뭐 외국에 안 나가도 뭐 세종시 오셔도 멋진 야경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곳 저희가 한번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옆쪽에 여기 이제 세탁 공간이고요. 네, 여기 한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탁기 뭐 우리 아래쪽 위에 건조기 이렇게 올려서 배치할 수 있겠고요.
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이고요. 등들이 참 마음에 드네요. 깔끔해요.
아, 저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네, 안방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안방 전면에 이제 이렇게 지금 창문이 좀 길쭉하게 이렇게 두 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오, 여기도 그렇잖아요. 등이.
네.
네, 뭐 반듯반듯하고
예, 그리고 문이 여기도 지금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아주 그 우리 난방 효과 좋을 것 같고요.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세종시 노을 질 때 참 이쁘거든요. 일부 모습인데도 참 이쁘네요.
네, 그리고 발코니 옆쪽에 이제 대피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늘빛이 어쩜 저런 색깔이 나오죠?
오늘은 하늘에 아주 꽂히셨네. <laughs>
<laughs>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면 발코니 봤고요.
네.
이제 또 우리가 후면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후면이 참 이쁘게 나왔어요, 여기도.
네, 수납 공간 아주 잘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 이제 여기가 우리 화장대잖아요.
봐요, 하늘빛 진짜 이쁘잖아요. 약간 보라빛도 <laughs> 나고.
그러니까 창문마다 보여지는 그 시야가 아주 멋스럽습니다.
예. 여기서는 저기 센터뷰.
네, 우리 그 도시 모습, 우리 이런 것이 아주 멋스럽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펼쳤다가 네, 측면 쪽에 뭐 이렇게 서랍은 이렇게 두 칸이 좀 널찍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창문도 있고 거울을 접었다가 할 수가 있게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 있고요.
이제 공용 욕실은 아니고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 여기엔 샤워부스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아유, 우리 소유주분이 워낙에 이렇게 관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요. 네. 아유, 들어오시는 분은 아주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손끼임 방지 다 되어 있고요.
네.
손끼임 방지도 요즘 나오는 거는 저렇게 깔끔해요.
네.
예전에 이렇게 꼬글꼬글 했잖아요.
네. 우리 뒤쪽에 이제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네.
아, 이 공간이 꽤 넓네요.
거의 방 한 사이즈예요. 예.
시스템장 들어있고,
네.
그래서 넉넉해서 옷이 별로 없으신 분은 여기를 다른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도 보시면은 요렇게, 예.
여기서도
<laughs> 방방마다 그 창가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아주 멋있습니다.
네.
이제 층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드레스룸 이렇게 살펴보아 드렸고요.
네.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신 곳은 나릿재마을 2단지 84A 타입입니다.
네, 지금 전세 매물이고요.
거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현재로서는 84 전세 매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이렇게 둘러보시고요. 너무 좋습니다.
네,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 궁금하시면요, 저희 세종참TV 재생 목록에 생활권별로 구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불을 전부 한번 끄고 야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보십시오. 우리 단지 앞에는 우리 세종예술의 전당도 위치를 하거든요. 네, 그 예술의 전당 거쳐서 우리 저기 박물관 단지, 그리고 호수공원, 또 우리 수목원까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밤의 야경이 정말 멋지니까요.
세종시 아파트 전세, 월세, 매매, 기타 궁금한 사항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급매물들 찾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세종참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laughs> 네, 저희는 세종시 전문 공인중개사
김은숙
홍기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